자, 미중 갈등이 치열해지면 조선주들이 가장 수혜를 받습니다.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쓸어담는 최저점 조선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수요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미중 갈등이 치열해집니다. 조선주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성장 가능. 외국인 기관이 쓸어담는 최저점 종목 공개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최근 들어가지고 조선주들 흐름이 좋은데 최저점에 있는 종목 어떤 종목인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13만 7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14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제가 조선주 중에서 제가 이제 추천드린 종목이 HD 한국조선해양을 제가 6월 24일 날 추천해 드렸는데, 외국인들 그리고 이제 투신들 이쪽으로 매수가 많이 들어와서 강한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제가 강조드리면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추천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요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나서 한 30% 정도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퍼사이클에 들어간 부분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눈여겨봐야 될 그런 이제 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선주 관련해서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좀 이제 몇 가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의 이 대립입니다. 사실 뭐 이런 부분들은 과거 2018년도 트럼프가 대통령하고 있을 때부터 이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계속적으로 이어졌는데, 사실 뭐 바이든 때도 중국에 대한 견제는 계속적으로 좀 들어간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미중 갈등은 더욱 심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유럽과 중국의 관세를 무려 60% 이상 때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미국 보호주의를 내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쪽에 지금 60% 관세를 때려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우리 국내 조선사 같은 경우에는 반사이익이 기대되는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국의 이 선박 가격이 100이고 한국의 선박 가격이 만약에 50이면 어떤 물건을 사겠습니까? 네, 다만 품질은 똑같다라는 가정하에, 한국의 선박 50, 중국의 선박 100이면 무조건 한국의 선박을 살 수밖에 없겠죠. 가격 메리트가 있으니까 합리적인 선택을 하려면 한국의 선박을 사야 됩니다. 이런 부분의 반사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국내 조선사들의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달 미국 무역대표부는 전미철강노조 등의 청원에 따라서 무역법 301조를 발동해 중국 조선해운업의 불공정행위에 대한 조사를 착수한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조선 또는 해운업의 불공정행위. 사실은 뭐 중국 기업들의 뭐 불공정행위나 이런 부분들 상당히 미국에서 문제가 많이 됐죠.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사를 착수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결과로 미국은 중국 조선업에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관세 부과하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글로벌 선박시장에서는 한국과 중국은 지금 현재 1등과 2등을 다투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대중제재가 확대될 경우 단기적으로는 국내 조선사들의 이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중 갈등이 커지면 글로벌 경제 자체가 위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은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2등이죠. 우리나라 1등이고 중국이 2등인데 지금 이제 경쟁자가 이제 장사를 못하면 그러면 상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글로벌 경제 자체가 좀 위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보면 지금 뭐 해운 운임 지수라든지 또는 이제 글로벌 물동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해운 같은 경우에도 전례 없는 그런 호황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보시면 지금 뭐 파나마 운하도 문제가 많고, 그리고 이제 뭐 수에즈 운하도 문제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로 다닐 수 없는 그런 배들은 좀 이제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 우리 국내 조선사들이 또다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선주들의 얘기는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효과까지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물 만난 조선업 주가는 이제 승승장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한국 조선해양 이거 말씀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한 30% 정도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한화오션도 좋은 흐름 나오고 있고요. 현대미포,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좋은 흐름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 지금 조선주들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더라도 한국, 중국을 제치고 조선 수주량 1위를 달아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1분기 동안은 한국 LNG 운반선이 29척, 암모니아 운반선 20척 등 세계적으로 발주된 친환경 선박의 거의 뭐 한 100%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3월에는 총 주문량도 중국을 앞지르며 자, 그 105만 CGT를 기록을 했다. 중국은 73만 CGT를 기록했다. 중국보다 훨씬 많은 물량을 주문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3월 달에는 한국 조선소 순위에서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뭐 한화해양이 세계 자리를 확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8개월 연속으로 양의 성장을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성장은 조선산업의 강력한 성과에 기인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산업부는 올해 7천억 달러 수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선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했다. 자, 정부에서도 이제 인식을 했다는 것이죠. 적극적으로 밀어줄 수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뭐 로드맵을 K-쉬핑 산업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로드맵을 수립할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 관 합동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시장 규모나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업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나쁜 얘기들보다도 긍정적인 얘기들이 많다. 특히 미중 갈등에 대한 반사이익. 저는 이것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선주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좀 이제 눈여겨 보시자면 일단은 뭐 HD 현대중공업 가장 유명한 기업 중 하나죠. 네, 지금 이제 보셔야 되겠고, 그다음에 뭐 SK오션플랜트, 뭐 HD 현대마린솔루션, 그다음에 뭐 태광, 성광벤드, 이 업체들은 이제 그 피팅 밸브 업체라 해가지고 저 이음관, 예, 이음쇠 관련해서 그 배를 만드는 부분에 가장 필요한 부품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 주들, 이런 종목들 흐름이 좋았고요. 자, 한국카본도 최근에 이제 흐름이 좋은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뭐 조선주들은 다 상승을 했지만 이제 한국카본은 제대로 상승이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HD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도 조선주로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삼성중공업도 있고요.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조선 기자재 이 LNG 이 탱크 있잖아요. 이렇게 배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요 탱크를 만드는 업체가 바로 세진중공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리엔탈 정공, 그 다음에 뭐 하이록코리아, 이것도 이제 피팅 밸브 업체고요. 그 다음에 뭐 KSP, 그 다음에 HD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에 인하정공 이렇게 있습니다. 자, 조선주들이 생각보다 꽤 많죠. 네, 그 다음에 뭐 한화오션, STX 엔진, 그 다음에 STX 중공업, 한화엔진 이렇게 있는데, 최근에 이제 좋은 흐름 나오다 오늘 뭐 이제 시장이 조금 밀리면서 대부분 종목들이 좀 이제 하락을 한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제 이 중에서 딱 한 종목을 골라봐야 되겠죠. 과연 어떤 종목이 가장 바닥권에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지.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국카본이라는 종목을 좀 이제 눈여겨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자, 다음 한국카본은 뭐 카본 prepreg 및 뭐 LNG 운반선용 단열 패널을 이제 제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카본을 좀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카본의 이 흐름을 좀 보시면 현재 수급을 좀 이제 눈여겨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기관계 수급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거의 뭐 한 20억, 60억 이렇게 들어오고, 특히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가장 시장에서 이슈에 민감하고 그리고 시장 상승과 하락 대비해서 무조건 수익을 내야 되는 그런 애들이 바로 요 세 개의 기관인데 얘들 다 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제가 과거에 HD 한국조선해양 말씀을 드릴 때도 굉장히 이 투신과 그리고 연기금이 매수를 많이 했다. 얘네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은 꾸준하게 우상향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30% 상승을 했잖아요. 지금 보시면 한국카본 경우에도 지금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죠. 물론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국카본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트럼프 관련된 이슈와 그리고 지금 현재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는 우리 조선 업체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그 속에서 한국카본 좀 이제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카본의 차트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봉을 보시면 지금 현재 꾸준한 우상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2018년도부터 해서 2020년도 좀 빠졌지만 꾸준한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 흐름이고, 일단 올해 들어서 지금 10,000원대를 한번 찍었거든요. 10,000원대가 이제 10년 이동 평균선 구간인데 10년 이동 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하기 때문에 충분히 전고점 돌파에 대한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뭐 월봉의 흐름도 보시면 지금 현재 굉장히 긍정적 흐름입니다. 2021년도 저점 구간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한 우상이 나오고, 그리고 작게나마 이렇게 쌍바닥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꾸준한 우상향이 기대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도 추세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추세를 좀 끄어보자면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딱 끈 자리에서 뭐 개인적으로는 이 밴드 상단 13,000원, 14,000원대 자리만 돌파시키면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의 흐름으로 봤을 때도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다가 간만에 거래량 터지면서 강한 흐름이 나타났죠. 이 거래량 터지는 이 흐름 자체가 이제 우상향의 이제 전조 현상이 아닌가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국카본 좀 이제 눈여겨보시라 말씀을 드리겠고, 자, 재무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 흐름을 좀 이제 보셨을 때도 좀 이제 뭐 예상치나 이런 부분들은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뭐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2020년도 피크를 한번 치고 나서 계속적으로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2026년도에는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수준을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2023년도 적자였다가 2024년도 예상치로는 흑자 전환, 그 다음에 꾸준한 성장이 예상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입니다. 그 점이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지금 한 6천억 정도 되거든요. 자, 시가총액이 6천억 정도 되는데 지금 이제 예상치로는 2026년도에는 총 자산이 이제 보시면 이제 9천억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시가총액도 이제 9천억 정도는 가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실적이 주가에 반영되면 이제 30%에서 50% 정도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가능한, 기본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뭐 ROE 같은 경우에도 뭐 10 미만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한국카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조선주들 눈여겨보신다면 현재 바닥권에서 기관들이 쓸어담고 있는, 외국인들이 쓸어담고 있는 그런 종목인 눈여보시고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지금 현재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뭐 개인 정보 하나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네이버 아이디라든지 뭐 구글 아이디라든지 뭐 카카오 아이디 있으면 다 로그인 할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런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전화번호 뭐 보내라 이런 얘기들 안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콘텐츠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자면 뭐 주요 뉴스 항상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파악을 할 수 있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정보 찾기 귀찮으시잖아요. 하나하나. 물론 이거 하나하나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귀찮잖아요. 그 귀찮은 작업을 제가 대신 해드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장전 주요 뉴스 이렇게 컨텐츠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수익 추천주라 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7월 10일부터 이제 추천드린 종목을 말씀을 드리자면 뭐 화성밸브 추천을 드렸는데 이게 한 60% 이상 단기간에 상승을 했었고요. 뭐 그 다음에 뭐 11일 보시면 그때 보시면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한 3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추천 들고 나서. 그리고 뭐 그 외 등등 뭐 12일 같은 경우에는 뭐 CJ씨푸드 요거는 살짝 좀 이제 밀리는 흐름인데 본절권으로 왔었고요. 자, 그 다음에 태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추천을 드리고 나서 거의 한 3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루에 뭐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이제 추천주들 계속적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GS글로벌 추천드리고 나서 한 20%, 30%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6월 달에서부터 시작해서 7월 달까지 이렇게 30%, 20%, 10%, 8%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다. 물론 100% 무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종목을 추천드린 게 아니에요. 하루에 한 종목 추천드리니까 참고하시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뭐 조선 테마 분석한 요런 리포트들, 산업 리포트들 요렇게 이제 업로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일정과 관련된 요 달력에다 일정 표시해드렸죠. 아, 이런 날에는 이런 일정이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되고, 그리고 밑에는 관련된 종목들까지 이렇게 제가 입력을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검색기 뭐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검색기 영상을 한 번씩 올리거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들 보시면서 검색기라고 써져 있는 요런 이제 영상들을 보시면 또 뭐가 있을까요? 검색기, 여기 있다. 검색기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무료 전자책까지 이렇게 배포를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많은 컨텐츠들이 100% 무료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수익 나시는 분들 이렇게 뭐 30만원, 10만원, 이렇게 뭐 5만원, 40만원, 뭐 10만원, 30만원, 뭐 많게는 뭐 500만원, 뭐 900만원 이렇게 수익 나시는 분들도 60만원, 50만원 이렇게 충분히 있다라는 점, 이 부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뭐 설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댓글창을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거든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30초 만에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가능하니까 100% 무료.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개인정보 다 필요가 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이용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힘든 시장이었는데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도 항상 좋은 영상으로 시장의 이슈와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 잘 정리해서 항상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물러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